입시는 못 돼야 잘 좋은 대학 간다. 그게 진짜 어느 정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저희 학교 교수님한테 뽑는 기준이 뭐냐 당차게 물어본 적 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구에 있어서 메이저리그가 되려면 five tool player가 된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투수만 잘하면 투수를 하고 이제 타자는 타자를 잘하는데, 메이저리그는 투수도 잘하고 타자도 잘하는 애들이, 수비도 다 잘하는 애들이 이제 메이저리그를 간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five tool이라고 하거든요. 입시에 있어서 five tool이 되면은 좋은 대학을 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five tool이라고 하면 뭐냐면, 제가 이렇게 칠판에 애들한테 그려줘요. 이렇게 제일 위를 이제 인성, 그 옆에를 연기, 노래, 무용, 그리고 하나가 성적, 요렇게 해서 five tool을 얘기하거든요. 오각형에서 세 개 정도만 끝 지점에 우리 능력치 이렇게 분포하듯이 세 개 정도 이상이 있으면 웬만하면 인서울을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본 학생들이. 그러니까 인성이라고 하면 단순히 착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참 많은 학생들이 물어보면 이 말을 참 안 믿는데, 제가 예전에 저희 학교 교수님한테 뽑는 기준이 뭐냐라고 이제 당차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교수님이 되게 <laughs> 얼마나 많은 질문을 받았겠어요. 되게 한숨을 푹 쉬시면서 <laughs> 굳이 보지 않아도 걸음걸이만 봐도 얘가 어떻게 연기를 할지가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얘의 첫 마디만 딱 뱉어봐도 어떤 성격인지 보이고 그냥 보인다. 그 당시에는 저도 대학교 일 학년이었고 저도 입시를 힘들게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걸 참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연기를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사람이 사람의 어떠한 인물의 인생을 건들고 그 인생을 이해하려고 하려면은 저는 마음의 크기가 참 넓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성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단순히 착하고 못되고가 아니라 정말 어떠한 인물이라도 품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그릇의 크기, 그런 사람들이 뭘 해도 되게 매력 있고 되게 호감인 게 중요하잖아요. 입시에 있어서는 비호감보다 호감인 게 중요하기 때문에 뭘 해도 되게 호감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성을 가장, 그래서 제가 제일 꼭대기 올린 이유가 수업을 듣는 태도, 다른 친구들이 할 때 볼 줄 아는 관찰력, 그리고 그거를 이해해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 이런 것들이 사실 다 인물을 이해하기 위한 과정이란 말이죠. 근데 많은 친구들이 너무 도장 찍듯이 연기를 하니까 매력이 없는 거고, 또 그런 치-, 친구들의 특징은 본인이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듣기 싫은 건 흘려버리는, 그리고 남들 할 때 별로 관심도 없고 관찰력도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섬세한 연기가 나, 안 나오고. 그래서 저는 정말 이걸 얘기하자면 정말 시간이 길지만 인성의 수업 태도도 포함이거든요. 수업 태도가 좋으니까 성장도 빨라요. 노래를 하든 연기를 하든 무용을 하든 노래만 잘하면 되지 연기만 잘하면 되지, 저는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또 저희 학교의 모 교수님은 굉장히 그 뮤지컬계에 굉장히 유명하신 교수님은 배우가 노래를 못한다는 건 재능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도 참 이해가 안 됐는데, 생각해보면 무용이든 연기든 노래든 어쨌든 감각적인 부분을 우리가 건드려서 하는 거잖아요. 난 노래의 감각은 뛰어난데 무용 감각이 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보이지 않는 감각 훈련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전 연관이 된다고 생각해요. 또 학생들 보면 연기 잘하면 웬만큼 노래해요. 또 웬만큼 무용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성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 같습니다.
이런 질문을 학생들이 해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착하게 해야 돼요? 아니 아니 착하고 그게 아니라 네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 네가 이거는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먼저 뒤집어서 생각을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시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어려운 개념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상위 일 퍼센트만 할 수 있는 개념인 것 같아요. 말로는 너무 쉽죠. 근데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다라고 시작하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전 이게 가장 먼저 시작이라고 늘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맞다고만 생각하는 시야로만 어떠한 작품을 보면 내가 볼 수 있는 한계가 딱 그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돌아보면 내가 보지 못하는 걸 보게 되고, 그럼 당연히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더 넓어지고 그만큼 시야가 넓어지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흔히 그런 말들 하죠. 입시는 못 돼야 잘 좋은 대학 간다. 그게 진짜 어느 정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 말이 단순히 성격이 못났다가 아니라 굉장히 뱀같이 지혜로운 친구들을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인성이라는 게 단순히 착하고 못하고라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수업적인 태도 이런 것들이 다 좋은데 좋은 대학을 못 가는 친구는 저는 진짜 못 본 것 같아요. 그게 무조건 착하기만 한다고 대학 가는 건 아니에요. 어, 그건 아니에요. 어쨌든 우린 매력이 있어야 되니까. 착하지만 정말 똑똑하게 자기 것도 챙길 수 있는, 이것도 저는 인성의 영역에 포함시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위 일 퍼센트의 이 개념을 알고 있는데 저는 이런 친구는 뭘 해도 다 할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이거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 인성의 기준이 갖춰진 친구는 최소 경기권은 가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은데 이것도 굳이 하나를 꼽자면 참 교만한 것 같아요. 가면 갈수록 친구들이 너무 이걸 왜 교만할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어, 제가 입시할 때랑 지금 입시하는 친구의 환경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어, 한 예로 또 저희 학교 교수님이 날이나 가면 갈수록 아이들의 노래 실력이나 무용 실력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잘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만큼 제가 입시할 때 뮤지컬 엠알 구할 때는 제작을 했어요. 엠알 제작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웬만하면 그냥 구할 수 있어요. 유튜브로도 구할 수 있고, 그리고 노래를 어느 정도 잘해야 대학을 갈 수 있지 하는 정도의 척도들이 다 보인단 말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참 안타까운 게, 많은 친구들이 안타까운 게 그 친구의 결과만 보고 그거를 판단한단 말이죠. 그 친구가 거기까지 갈 수 있는 과정은 보지 않고, 그러니까 자꾸 머리에 든 거는 많은데 머리 든 것만 많고 보지 못한 이면의 그런 노력들을 하지 않는, 그리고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평가하고 그런 친구들은 못 가는 것 같더라고요. 운이 좋게 일 차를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근데 결국에 최종에서는 떨어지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결국에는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앞에 얘기한 인성 부분인데 그 안에 멘탈도 포함이거든요. 저는 멘탈인 것 같아요. 일 차 시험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고 이 차는 그거보다 좀 쉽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 차는 우리 다들 가고 싶어하는 학교들 경쟁률이 이번에 예종 또 역대 최다라고 했잖아요. 경쟁률 보면은 몇백 대 일이잖아요. <laughs> 이게 백 명이라는 숫자만 눈앞에 봐도 진짜 많아요. 근데 몇백 대 일을 뚫는다는 게 참 어려워요. 근데 이 차는 어쨌든 오 배수든 육, 육 배수든 뽑아 놓으면은 경쟁률이 그만큼 내려가죠. 뭐 오 대 일, 십 대 일, 백 명이 이기는 것보다 열 명이 이기는 게 훨씬 더 쉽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멘탈, 멘탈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멘탈은 타고난 사람들도 물론 있어요. 그 기세가 좋은 친구도 있지만 결국 이 멘탈도 저는 하루아침에 되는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이때까지 해온 노력들에 대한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강한 멘탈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닌가. 어떠한 상황이든 흔들리지 않고 내 자신이 준비되었기 때문에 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멘탈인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많은 학생들 봤는데 멘탈은 확실히 타고난 친구들이 있고 타고나지 않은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멘탈이 흔들린다는 거는 불안하다는 거잖아요. 그럼 불안하다라는 거를 좀 더 들어가 보면 내가 왜 불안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내가 시험장에서 못하면 어떡하지? 잘해야지 라는 생각이 가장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잘 생각해보면 내가 어떠한 상황이든 준비된 내 것을 할 수 있는 상태라면, 물론 그 상태도 불안하겠죠. 떨리겠죠. 근데 그 떨림 전 좀 다른 결의 떨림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때까지 너희가 여-, 연습했던 순간에 가장 잘했던 순간을 시험장에 들어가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얘기해요. 그거는 현역 배우들도 불가능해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때까지 연습할 수 있는 기준치의 반만 시험장에 나와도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말은 즉 노력이죠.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좋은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근데 많은 친구들이 이걸 잘 몰라요. 좋은 과정이 있어야 당연히 좋은 결과가 있는데 좋은 결과만 얻고 싶어하고 안 맞잖아요. 이게 안 맞잖아요. 학생 여러분, <laughs> 많은 선생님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의 작품을 어떻게 만들고 이런 게 힘들지 않아요. 여러분의 그 불안한 멘탈을 건드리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연기라는 거는 인물의 삶을 연기를 해야 되는데 불안한 내가, 나조차도 불안한 내가 누군가의 인생을 들어가서 그 사람의 인생을 연기한다는 건 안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말 듣기 싫은 말이 그거 해봤자 뭐가 달라지냐. 그럼 전 얘기합니다. 해봤어? 똥인지 된장인지 멀리서 보면은 구분이 안 가. 근데 먹어보면은 아, 다시는 이거 먹지 말아야겠다 <laughs> 하게 된다고. 일단 먹어, 일단, 일단 행동해야 되는 것 같아요. 행동. 근데 이 행동하려면 이 마음가짐을 참 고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특히, 특히 수시 때 참 많은 학생들이 오관왕, 육관왕을 하고 싶으신가 봐요. 근데 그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laughs> 조금 이게 자랑인지 저도 이관왕밖에 못했어요. 이관왕. 근데 이관왕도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일관왕 하는 것도 진짜 어려운 건데 수시는 우리가 여러 이렇게 걸치고 물론 좀 잔인하죠. 시험 치는 와중에 발표가 나고 하니까.
근데 하나 떨어졌다고 해서 마치 나머지 것도 다 떨어진 것처럼 포기하려고 하는 게 참, 그 마음을 이끌어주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하나라도 붙는 게 목표였는데 너는 다섯 개 다 붙는 게 목표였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래서 허, 그게 가장 힘들었지 않나. 마음가짐. 작품 짜는 것보다 힘들어요. 작품은 하루에 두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냥 짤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다섯 개 짜려고 하면 뭐예요? 학생이 다섯 개를 <laughs> 나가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못 나가죠. 하나도 제대로 못 나가죠. 그래서 그게 가장 어렵지 않나? 참 한편으로는 이해가 너무 가면서도 한편으로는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마음가짐을 좀 바꿔주는 거. 여러분과, 그러니까 저는 학생들한테 늘 얘기하거든요. 너랑 나랑 우리 같은 배를 타고 같은 목적지를 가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같은 배를 타고 가잖아요. 우리 같이 노를 젓고 가는데 떨어져가지고 노를 안 저을 수 있죠. 그러면 선생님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면 선생님은 그 학생이 지금 이 순간 젓지 않은 노를 좀 대신 저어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그 목적, 목적지에 발을 딛는 거는 학생이잖아요. 선생이 아니잖아요. 마음 같으면 제가 대신 가서 시험 쳐주고 싶고 <laughs> 내 멘탈을 씹어놓고 싶지만 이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노를 잡아야 되지 않나. 근데 이걸 또, 또 크게 생각해보면 다 힘들어요. 다. 다 하기 싫고 떨어지면 다 안 하고 싶고, 그건 원래 당연한 사람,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이 아픈 만큼 정말 같이 함께한 같은 배를 타고 있는 선생님도 마음이 너무 아파요. 진짜. 수시 기간 때 한 오 킬로그램가 훅 빠졌거든요. <laughs> 네, 그만큼 선생님들도 마음, 정말 마음 아파하는데 자꾸 선생님 티다 티다라고 했는데 그걸 티낼 수는 없잖아요. 어쨌든 누구는 노를 계속 저어야 되고 또 젓다 보면은 또 오면 또 같이 저어야 되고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럴수록 더욱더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하기 싫지만 해야 한다. 진짜 내가 이걸 좋아하는 거면은, 예를 들어 우리 비유를 해봅시다. 내가 진짜 너무 정말 내 인생의 이상형을 만났어요. 이 사람 놓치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한번 고백을 했어요. 까였어요. 그럼 나도 안 해. 그거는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까였어? 아, 근데 나 까였네. 아, 내가 아닐까? 아, 그래도 나 저 여자 너무 얻고 싶은데? 좋아. 내가 더 멋있게 나타나서 저 여자는 다시 고백을 해야겠다. 좋아해. 나 너 싫어. 어, 나도 싫어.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진짜 연기를 좋아하고 내가 진짜 배우를 하고 싶으면 고백을 했어요. 좋아, 떨어졌어. 또 고백하세요. <laughs> 그게 진짜 좋아하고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요. 조건부가 없는 사랑이 진짜 사랑인 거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이 진짜, 그런 학생들이 꼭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정말. 고백해서 차였다고 안 하면은 글쎄요. 그게 진짜 그 사람 정말 좋아하는 게 맞는지 본인도 물어봐야 되고, 그리고 만약 그렇게 해서 운이 좋게 대학을 간다고 한들 분명 불행이 찾아와요. 내가 지금 당장 떨어진 그 불행보다 더 몇 배의 불행이 찾아와요. 제가 그걸 한번 느껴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 이거를 좋아한다라면 한 번에 되는 건 없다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하고 행동했으면 좋겠어요. 뭐 어떡해요. 다 힘든데. <laughs> 그래도 해야죠. 그죠? 해야죠. 어렵다는 거 너무 잘 알고, 그렇지만 할 건 해야 한다는 거죠.
정시를 준비해야 되는 친구들이 참 많이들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옆에서 보면 참 안타까우면서도 마음이 너무 아프고, 그래도 기회가 있잖아요. 아직 남은 기회가 있잖아요. 정시의 구멍이 되게 아, 좁죠. 당연히 좁죠. 왜냐면 요즘에는 수시로 많이 뽑아가는 추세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가고 싶은 학교는 또 정시를 안 뽑는 학교들도 있지만, 정말 이건 꼭 얘기해주고 싶어요. 저 내년에 재수할 거예요. 정시 안 할 겁니다. 그럼 저는 이거를 끝까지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봐야 다음 해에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잖아요. 일도 제대로 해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일을 해요? 재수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 재수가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 재수가 오히려 현역보다 더 어려워요. 삼수는 말도 안 되게 어렵고요. 그만큼 불안감도 오고요. 뭐 노하우 짬이 생긴다? 아니요. 그만큼 불안함은 더 와요. 오히려 고삼 애들보다 재수 삼수 애들이 훨씬 더 불안합니다. 진짜. 그리고 수시 첫 번째 학교 떨어졌을 때 타격이 고삼보다 훨씬 더 커요. 정말 어려워요. 정말. 수시만 하고 내년 정시 아니요. 정시까지 해봐야 돼요. 끝까지. 내가 할 수 있는 끝까지. 그리고 어느 대학이든 일단 가보세요. 내 성적에 맞는, 내 위치에 맞는 대학을 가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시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면 하는 걸 전 추천해요. 일단은 내가 뭔가를 지어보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먼저 내가 뭔가를 지어봐야 다음 걸 지어보지 않을까. 이게 step by step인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렵다는 걸 알지만 포기하지 않고 본인이 떨어진 결과에 대해 너무 자책만 하지 말고 그 결과에 대해서 올바른 평가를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올바른 평가를 해야 다음 스텝을 갈 수 있어요. 자책을 하면 다음 스텝을 갈 수가 없어요. 자책은 하면 할수록 빠져나올 수 없는 굴을 스스로 걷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루 정도 자책, 이제 자책 끝났잖아요. 근데 <laughs> 이제 끝났잖아요. 수능도 쳤고 성적 뭐 칠 등급 팔 등급이면 어때요? 받아들이세요. 평가를 하고 내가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다음 스텝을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과 거기에만 에너지를 많이 썼으면 좋겠다. 너무 쉽지 않겠지만 잡생각도 많이 들어오겠지만 이 잡생각도 에너지거든요. 그 에너지를 내가 다음 스텝을 위한 에너지에 썼으면 좋겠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너무 교과서적이죠. <laughs> 저도 알아요. 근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네, 꼭 뭐라도 하나 줘봤으면 좋겠어요. 뭐라도. 네. 그렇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